새로운 삶에 대한 갈망. 모든 관계 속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나게 하소서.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고린도전서 13장 4절에서 8절. 오늘도 아름다운 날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무엇이든지 오래되어 식상해진 것들을 다시 바라보게 하소서. 자녀 노릇을 오래 하다 보니 부모를 바라보는 것이 식상해졌습니다. 배우자 노릇을 오래 하다 보니 배우자가 있는 듯 없는 듯 합니다. 부모 노릇을 오래 하다 보니 자녀가 예쁘기만 하지 않습니다. 내 곁에 있는 모든 사람이 얼마나 아름답고 귀한 존재인지를 알게 하소서. 그들과 함께하는 모든 시간을 즐겁게 누리는 법을 배우기 원합니다. 곧 떠나실 부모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소서. 나와 함께 산 배우자를 고마운 마음으로 사랑하게 하소서. 나의 소중한 자녀가 떠나기 전에 더 모든 순간 사랑하게 하소서. 그들과의 추억이 나의 여생을 가장 아름답게 할 것입니다. 나에게 가족을 허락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